자, 이번 시간은 수학 24쪽, 25쪽 도전수학 오늘의 날씨를 알아볼까요? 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날씨 방송 진행자의 일기예보를 듣고 날씨를 나타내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자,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지역 최고 기온은 24도, 최저 기온은 18도입니다. 현재 초미세먼지 농도는 40 마이크로그램으로 나쁨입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첫 번째, 일기예보를 통해 알 수 있는 날씨 정보는 무엇인지. 자, 그래서 자, 날씨 정보로 나온 것은 우리 지역 지금 최고 기온이 24도. 최고 기온 24도. 자, 그 다음에 최저 기온 18도. 18도. 자, 그 다음에 초미세먼지 농도 40 마이크로그램. 초미세먼지 농도 40 마이크로그램. 이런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네요. 자, 초미세먼지 농도까지. 자, 그 다음 우리 지역 기온의 범위를 수직선에 나타내 보세요 라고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자, 최고 기온이 24도, 24도까지 올라간다는 거죠. 여기가 25니까 여기가 24가 되겠고, 24도를 포함해서 24도까지 올라가는 거니까 구멍을 채워줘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최저기온은 18도 여기인데, 마찬가지로 제일 낮아서 18도부터 시작이니까 채워줘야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어서 범위를 표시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초미세먼지 농도 기준표를 보고 두 친구의 대화를 완성해 보세요. 자, 초미세먼지 농도는 자연수로만, 즉 중간에 뭐 35와 36이라고 치면 중간에 있는 범위는 생략하겠다라는 거죠. 자, 좋음부터 매우 나쁨까지, 그리고 범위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때에 맞는 행동 요령이 나와 있고요. 자, 그럼 바로 보겠습니다. 나쁨에 해당되는 초미세먼지 농도를 수의 범위로 나타내면 36, 그 다음에 75 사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우리가 배운 이상과 이하, 그 다음에 초과와 미만, 요거를 활용해서 한다면, 자, 36부터, 그러니까 36을 포함해서 나쁨이 시작이니까 그래서 36 이상이 되어야겠죠. 자, 그 다음에 75까지 나쁨이니까 75도 포함되는 거죠. 그래서 75 이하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때의 행동 요령은 여기 부분이죠. 그쵸? 그래서 무리한 실외 활동을 자제해요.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5쪽 생활지수란 날씨와 기온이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의 정도를 1부터 100까지의 수로 나타낸 것입니다. 나만의 재미있는 생활지수를 만들어 봅시다. 보니까 빨래지수 해서 자, 30 이하, 그 다음에 30초가 50 이하, 50초가 70 이하, 70초가, 그 다음에 점점 지수가 높아질수록 빨래가 더 잘 마르는 거네요. 그쵸? 자, 위에 빨래 지수를 참고하여 나만의 재미있는 생활지수를 만들고 지수의 범위와 어울리는 내용을 정하여 글이나 그림으로 나타내어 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걸로 하면 좋을까요? 자유시간으로 할까요? 자유시간. 자유시간 지수. 자, 자유시간 지수고, 분으로 합시다. 그래서 분으로 하고, 자, 이쪽은 많이 못하는 부분. 자, 그래서 어느 정도로 하면 좋을까? 자, 10분 이하로 하겠습니다. 10분 이하. 자, 그 다음에 10분 초과 30 이하. 자, 그 다음에 30 초과 60 이하. 자, 그 다음에 60 초과. 자, 이럴 때, 자, 10분 이하로 자유시간이 있어요. 그러면 거의 자유시간이 없음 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그때의 내용은 뭐 표정으로 나타내면 별로 좋진 않겠죠. 그렇겠죠. 그 다음에 자, 10분 초과 30 이하. 그러면 약간 있죠. 그렇죠? 조금 있음 이렇게 합시다. 조금 있음. 자, 이러면 뭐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렇죠? 그냥 그래요. 자, 그 다음에 30초가 60분 이하 하면은 적당히 있네요. 그쵸?
자, 이때는 기분이 조금 더 좋아집니다. 그쵸? 자, 웃어주고요. 자, 다음 60초가 60분 이상이 있어요. 많이 있죠? 그쵸? 자, 기분이 아주 좋아집니다. 그죠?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여러분들도 각자 자기만의 재미있는 생활지수를 만들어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수학책 24쪽, 25쪽 도전 수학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